네, 이차 전지 기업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이 최근 닷새 만에 육십오 퍼센트가 불어난 뒤 급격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양극재 자회사 에코프로 비엠이 아닌 지주사의 주가가 요동치는 배경에는 다름 아닌 공매도 세력이 있었습니다. 마켓딥다이브 최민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에코프로의 주가 급등과 함께 따라다녔던 공매도. 하지만 최근 에코프로의 공매도 잔고 비중은 구월 육 점 이칠 퍼센트에서 시월 사 점 구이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최근 주가가 상승하자 숏커버링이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서 미리 팔고 싼 값에 다시 사서 갚아 차익을 얻는 구조인데요. 즉, 주가가 떨어질수록 이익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주가가 오르게 되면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주식을 서둘러 다시 사서 갚는 이 숏커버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숏커버링 유입으로 에코프로의 주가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일주일 만에 보시는 것처럼 칠십삼 퍼센트 뛰었습니다. 에코프로는 양극재 생산업체인 에코프로 비엠과 양극재 전 단계인 전구체를 생산하는 에코프로 머티의 지주회사인데요. 같은 기간 주력 사업회사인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머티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대 상승에 그쳤습니다. 증권업계 관계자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사업 개선 기대감이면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동반돼야 한다며 이번 상승은 지주사의 과도한 프리미엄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실제 에코프로의 실적 중 팔십팔 퍼센트를 에코프로비엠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결국 주가 급등이 뒷받침되기 위해선 이번 에코프로비엠의 삼 분기 실적이 중요해졌습니다. 업계에선 오는 십일월 사일 에코프로비엠의 삼 분기 삼백팔십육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일, 이 분기에 더해서 흑자를 내는 겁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주요 고객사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온인데요. 최근 두 기업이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사업을 확대하는 점도 실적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더불어 인도네시아의 니켈 제련소 투자로 원가 경쟁력도 높이고 있는데요. 연간 이만 팔천오백 톤에 달하는 니켈 중간재 엠에이치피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엠에이치피는 니켈 금속보다 가격이 저렴해 양극재를 만들 때 기존 대비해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데요. 삼원계 전구체 생산에 필요한 코발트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실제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를 살펴보면 에코프로비엠의 매출 원가율은 보시는 것처럼 오 퍼센트포인트 낮아졌는데요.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네 곳에 칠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를 마무리하고 이 기 투자에 나설 방침입니다. 글로벌 기업들과 합작 법인을 설립해 원료 제련부터 배터리셀 생산까지 한 곳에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간밤 발표된 테슬라의 시-, 실적 부진과 전기차 수요 감소 등의 리스크 요인은 여전히 존재하는데요. 에코프로의 주가 상승이 일시적인 요인일지 아니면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이 이를 정당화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